이 땅의 자유민주 체제를 굳건히 지켜야 된다는 신념을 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의 헌법 파괴 행위에 통탄하며 내일에 보다 나은 조국이 되기를 갈망하는 애국 시민, 그리고 특별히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들, 우리는 지난 3월 1일 날 비록 광화문 광장은 정권에 의해서 장악되고 폐쇄됐지만은 광화문 및 지하로 전국 방방곡곡의 도시, 농촌의 농로에 이르기까지 문재인 정권을 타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열화와 같은 민심이 큰 불길로 번졌습니다. 다만 어느 한 곳에 곳곳에 있는 이 불길을 모아가지고 청와대를 향하여서 내리 꽂을 수 없었기 때문에 오늘은 청와대가 무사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청와대 밑으로 이 불길은 훌훌 타오르고 있고, 이것은 아주 빠른 시일에 한 곳으로 무서운 열기로 천심의 불길로 변해서 불벼락을 내릴 날이 멀지 않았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문재인 씨는 2017년 5월 10일 대통령으로 취임하면서 헌법적 서약을 하였습니다. 주요한 여러 가지 하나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정말 신기할 정도로 하나도 약속 지키지 않았습니다. 국가 원수로서 헌법 수호의 책임을 진다고 서약했습니다. 헌법 66조에 규정되어 있는 대통령은 국가 원수이며 국민 통합의 실천자이고 헌법 수호의 책임을 진다고 명시하고 있고, 이것을 헌법에 손을 얹고 이런 약속을 한 겁니다. 국가 원수라고 하는 것은 사전적 의미로는 한 나라의 으뜸가는 우두머리라고 되어 있지만은 이걸 헌법적으로 해석을 하면 국민 통합을 이루는 꼭지점의 상징이고 이걸 실천해야 하며, 대통령으로 취임하고 헌법에 선서하는 순간 한 정파의 수령이나 한 정파의 지도자여서는 안 된다는 것을 헌법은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러한 약속을 하고 입에 침이 마르기도 전부터 이제 헌법을 헌치짝처럼 버리고 이 약속을 파괴하며, 그리하여 한 정파의 수령, 그 정파라고 하는 것은 친중, 종북, 주사파 정권, 그리고 그것을 옹위하는 세력들의 수장으로 변모해가지고 이제 임기 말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박근혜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을 감옥에 보냈고, 그리고 적폐 청산이라는 이름으로 100여 명이 넘는 대통령 비서실장, 장관, 중앙 국가정보원장 등을 사법 처리해서 지금도 깜빵에 신음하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이 정권, 문재인 정권 휘하에서 쌓여진 적폐가 산더미처럼 쌓이기 시작했고, 박근혜 대통령에게 적용됐던 탄핵 사유는 그건 정말 보잘것없고 하잘것없는 사유로 치부될 만큼 문재인 대통령 지난 4년 동안에 제 기준으로도 30여 가지가 넘는 헌법 위반 사유, 그래야 탄핵 사유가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만일 이 상태대로 그가 임기를 마치고 그의 양산 사저에 편안히 돌아가서 편안한 여생을 마칠 수 있느냐? 불가능하다는 것을 문재인 대통령은 이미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사법 처리를 면해야 되겠다. 나와 나를 대통령으로 옹위한 이 주사파 주체 세력들의 안전도 도모하기 위해서 우선은 검찰의 칼날을 피해야 되겠다. 총수 윤석열을 쫓아내야 되겠다. 지난 1년 동안 추미애를 앞세워가지고 우리 헌정사상 그리고 사법사상, 검찰사상 없는 일을 해냈습니다. 징계에 회부하지 않나, 직무를 정지하지 않나, 그리고 검찰총장을 검찰청 청사에 새 창살에 완전히 가두어 놔버렸어요. 6명인가 7명인가의 대검찰청의 부장들, 검사장급 총장의 참모들을 한 사람 빼고는 검찰총장을 징계에 회부하는 편에 섰던 윤석열을 쫓아내는 주고들이 그 주위를 감싸는 참모 조직을 만들어놨습니다. 이번에 그가 다소 급작스럽게 그 자리를 떠나게 된 것도 박범계 법무장관에게 내 임기가 끝날 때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때만이라도 대검찰청의 검찰총장 참모만은 내가 반대하지 않을 사람으로 좀 써달라. 근데 이게 일격에 거부당했어. 그것이 계기가 돼가 그는 결국은 더 이상 내가 이 쇠창살에 옴짝달싹 못하겠다는 판단을 하고 그 자리를 물러섰어. 이제 이들은 아마 만세를 부르고 있을지 모르겠으나 이 후 폭풍은 시간이 갈수록 감당하기 어려운 사태가 전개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총장을 옥죄고 쫓아내고 그것도 이제 안심이 안 돼가지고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이른바 공수처를 발족시킨 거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제가 여러 곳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은 헌법에 위반되는 공수처법을 만들어가지고 그 위헌인 법률에 근거해서 발족된 기관이니까 유령기관이다. 그러니까 완전히 헌법에 위반되는 행위를 문재인 대통령은 서슴없이 자행해서 이 법을 통과시키게 하고 공수처를 발족시키게 했습니다. 히틀러는 의회로 하여금 수권법이라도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그 수권법에 근거해갖고 이렇게 자기가 독재를 행했지만은 문재인 대통령은 국회로 하여금 국회가 위헌인 법률을 만들게 해가지고 그 법률로 지금 독재를 하고 있으니까 그 독재의 수법이 히틀러보다도 훨씬 더 악랄하다. 차마 이 말씀 드리기가 민망한데 히틀러의 수법보다도 더 악랄한 방법으로 공수처를 발족시켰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이제 모자라 가지고 검찰을 완전히 수사권을 뿌리채 뽑기 위해서 윤석열 총장의 말대로 하면 포크레인으로 검찰청사를 완전히 파헤쳐 가지고 검사들을 전부 쫓아내듯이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해버렸다. 공수처가 발족돼 가지고 그리하여 그나마 검찰에 수사하고 있던 모든 권력 중에 상당 부분을 떼갖고 그리고 판사 검사까지 공수처의 칼날 위에 세워놓고 이것도 안심이 안 되니까 이번에는 그나마 남아있던 검찰의 수사 대상 뇌물사건, 증권금융사건, 선거사범 등 6대 범죄 수사를 그 권한마저도 완전히 빼앗는 중대범죄수사처를 지금 발의하려고 한 것이, 이것이 계기가 되었고 윤석열 총장도 결국 물러설 수밖에 없었는데 이 법도, 이 법의 초안도 명백히 헌법에 위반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문재인 대통령과 그 측근 실세들은 이중삼중으로 이 정권 남은 기간 그리고 퇴임 후에도 사법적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하늘과 땅도 진노하고 히틀러도 저리 가라 할 만큼 악랄한 방법으로 위헌적인 법률을 만들고 검찰의 수사권을 빼앗았다. 그래서 윤석열 총장은 이렇게 절규했습니다. 이제 이 법까지 통과되게 되면 검찰 수사는 완전히 박탈된다. 검수완박, 검찰 수사권은 완전히 박탈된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나라는 부패 부정의 부패공화국으로 전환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부패완판, 부패가 완전히 판을 치는 세상이 될 것이다. 이런 말을 남기고 그는 검찰을 떠났습니다.
친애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이 검찰총장의 이런 절규가 우리의 뇌리에 어떤 진동을 일으키고 있습니까? 이건 도저히 이 정권을 용납할 수 없는 진동으로 지금 우리의 가슴을 떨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말이 있죠. 지난 4년여 동안 이 정권이 해온 그 실세들이 해온 여러 행태, 정직하게 깨놓고 말하면 그들의 적폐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감추기 어려울 정도로 많이 해 먹었다는 뜻입니다. 많이 챙겨 먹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감추기 위해서 이런 천인공노할 일들을 계속하고 있는데, 이것을 본받은 하위직, 대표적으로 앞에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LH공사의 그 직원들이 한 행태, 그거 보십시오. 그 직원들이 위에서 하는 것을 보고 우리도 이쯤 해먹어도 괜찮다라고 판단이 섰기 때문에 개발 예정지에 땅을 사모으고 100억대의 땅을 사는데 58억 원을 은행으로부터 융자를 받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촘촘히 나무를, 묘목을 심는 이런 장면이 화면에 비쳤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이 정권에 충격을 준다. 4월 7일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충격을 준다고 판단했는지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아침까지 세 차례 특별명령을 내렸어요. 전수조사를 해라. 고위공직자나 정치인 중에도 미리 이런 식으로 투기를 한 사람인지도 조사를 해라. 그다음에 오늘 아침엔 또 더 엄중히 수사하라. 그런데 엄중히 수사해야 할 기관을 총리실로 지정했어요. 총리실은 손발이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국토교통부가 조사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 국토교통부의 현재 장관이 지난 연말에 LH공사 사장으로 있다가 자리를 옮긴 변창흠이라는 사람이에요. 결국 이 진상조사도 고양이에게 생선가게를 맡기듯이 변창흠이에게 그 조사의 실권을 맡긴 꼴이 되었습니다. 이게 조금이라도 양심이 있는 정권 같으면 변창흠이라는 사람은 스스로 장관직에서 물러서야 되고, 그리고 이 진상조사는 검찰이 수사를 해야 돼. 검찰을 저지경으로 지금 만들어놨. 그러면 정부 안에 이걸 객관적으로 조사할 수 있는 유일한 기관은 최재형의 감사원인데 이걸 애써 피해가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비겁한 짓이고 이거 얼마나 부끄러운 짓이냐.
월성원전기 1호 중단을 위한 경제성 조작 사건을 최재형 감사원이 파헤쳐가지고 사법처리의 수순을 어느 정도 밟는 단계까지 올린 것. 이것에 문재인 대통령 반감을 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최재형의 감사원에 이 일을 맡겨야 그것이 가장 최적의 그나마 선택인데, 이 LH공사의 이 투기 사건도 결국은 뭉개라고 하는 지시에 다름이 아닙니다. 이제 4월 7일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이제 성큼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이번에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국민 저항권 행사의 한 방향이 될 것인가, 우리는 심사숙고해야 될 것입니다. 이 선거는 서울 부산시장 박원순과 오거돈의 성추행 사건으로 보궐선거가 있게 됐습니다. 보궐선거 비용이 1,000억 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당헌에 의하더라도 귀책 사유, 보궐선거가 있게 된 원인 사유가 자기들에게 있을 때는 그 보궐선거에 후보를 내지 않는다 하는 당헌까지 문재인 씨가 민주당의 대표로 있을 시절에 그런 당헌까지 개정을 해서 못질을 했는데, 이번에 이 못을 뽑고 그리고 후보를 냈습니다. 친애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이게 용납될 수 있는 일입니까? 그래, 후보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성추행 정권으로 심판해야 됩니다. 성추행 정권으로 심판. 조금도 부끄러움이 없는 이렇게 하늘도 놀랄 일을 계속하고 있는 이 정권을 1차로 성추행 정권으로 단정해서 심판해야 할 것입니다. 가덕도 신공항 문제는 아까 앞에 말씀하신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제가 부산 출신이고 가덕도 출신의 저의 친구들도 있습니다. 거기는 외해, 바다에 완전히 노출됐습니다. 일본의 간사이 공항은 내해에 이걸 섬을 만들었지만 가덕공항은 완전히 남해안 외해에 노출되고 1년에 15차례 이상 올라오는 태풍의 통로가 되어 있습니다. 수심이 6m에서 20m 그것을 메꾸는데 아마 6, 7년 이상의 세월이 걸리는데 조금 더 쌓아놓으면 태풍이 와서 또 밀어가고, 아무리 현재의 공법에 의하더라도 결국 저기는 공사를 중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권 끝나고 그래야 이 모든 무리수를 동원해가 다시 이 정권이 정권을 잡는다 하더라도 그 5년 뒤에까지라도 이것이 공사가 완공되는 건 불가능한 일, 이것이 명백한데도 예비타당성 조사도 생략하고 기본조사도 하지 않고 막무가내로 28조 이상이 들어간 것을 이 다음에 다음 달에 삽질부터 해보겠다는 겁니다. 이런 천인공노할 정권, 국민을 개돼지로 알고 그런 판단을 하지 않는 한 이런 짓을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돈 풀기, 이게 매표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자, 성추행 정권으로 심판하고 가덕공항이나 그리고 기본소득 살포에 우리가 현혹돼 가지고 저들의 매표 행위를 받아들여서는 절대로 아니 될 것입니다. 아니 되어야 이번 4월 7일 보궐선거에서 국민저항권 행사의 그 진면목을 보일 수 있게 될 것이고, 민주당 후보에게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한 표도 안 주는 방법이 없겠습니까? 민주당 후보에게는 서울시장의 경우에는 문재인 씨와 그 부인 그리고 후보 본인과 가족들 한 10표 정도만 나오고 몽땅 하늘이 진노하고 민심이 폭발해가지고 한 10표 이상 외에는 더 이상의 표가 나오지 않는 어떤 이런 결과를 우리가 염두에 두고 이날도 국민저항권의 유효한 행사의 날로, 그리하여 그날도 우리의 민심을 더욱 폭발시키는 축적하는 날로 만들기를 여러분들 앞에 간절히 기원하며 이날을 그렇게 민심 폭발의 날로 우리가 맞이해야 되겠다. 각오를 단단히 같이 하실 것을 비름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